어디서 샀냐구 자꾸 물어보네요. 이거 보이면 꼭 사세요. 이 제품은 공기 주입식 여행 베개입니다. 이 다기능 바디 베개는 요추와 요가 자세를 지원해주며 편안한 여행을 도와줍니다. 삼각형 디자인으로 에어쿠션 효과가 뛰어나고 사용이 간편합니다. 제품 스펙을 살펴보면 A등급의 원단과 백티씨 thread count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패턴은 단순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다양한 여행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베개는 여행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알이브이오엠에이엑스 대용량 스테인레스 스틸 보온병은 구백오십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진공 플라스크입니다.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에게 적합합니다. 나사 뚜껑이 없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비즈니스 및 데일리 용도로 모두 활용 가능하죠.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보온 효과도 우수해 따뜻한 음료를 오랜 시간 유지해줍니다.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고무 빗자루 카펫 갈퀴는 애완동물 털 제거에 탁월한 제품입니다. 긴 손잡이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며 러버 소재로 제작되어 카펫과 나무 바닥을 긁힘없이 안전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플라스틱 쓰레받기가 함께 제공되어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하니 애완동물과 함께하는 가정에서 강력히 추천합니다.